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 오늘 딸하고 여기 농산물 도매시장에 애들 줄 간식 살라와, 사과랑 배랑 고기랑 살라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도매시장. 네. 과일. 이번에 과일 진짜 비싸던데. 저번에 왔을 때 과일 저희는 잘 안 먹거든요.
음,
야, 그래서 진짜 배부른 투정이에요. 고향에 있을 때는 과일이 없어서 못 먹죠.
정말이다.
뭐 껍데기를 까기는 뭘 까요.
아유.
그냥 쑥쑥 옷에다 쑥쑥쑥쑥 닦아서는 그냥 어?
아니야. 그 다음에 과일 엄마 바나나 뭐 껍데기를 어디다요?
부어가공이. 저 처음에 바나나 진짜 생긴 거 처음 봤거든요.
음,
여기 와가지고 바나나가 그렇게 예쁘게 생긴 걸 처음 봤어요.
음,
엄마가 가져온 바나나는 항상 죽이 돼 있었거든요. 이게 너무 익거나 너무 이렇게 막 물러져가지고, 그래서 저는 항상 바나나는 아, 이렇게 죽돼 있구나 이런 걸 생각했어요.
음, 그래, 그랬어. 음, 음.
그러니까 수- 숟가락으로 어 퍼먹었어요.
숟가락으로 까서 숟가락으로 퍼먹던 <laughs> 아, 음,
그래서 항상 아, 바나나는 이렇게 생긴 거구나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바나나가 이렇게 예쁠 수가, 생긴 거 정말 예쁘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야, 바나나는 이렇게 생겼구나. 이게 참 신기하게도 사람이 간사해요. 북한에 있을 때는 그런 과일이 없어서 못 먹었잖아요. 열대 과일이랑 진짜 사과, 배 이런 것도 없어서 못 먹고 막 이랬는데 여기는 사계절 과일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나 너무 좋아요.
그러게, 음, 음, 음. 너무 좋지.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시장에 한번 올 때마다 항상 과일 코너 가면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과일 별난 거 다 먹어도 누기 눈치도 안 보고.
맞아. 그러니까 항상 그게 아, 이런 과일도 있었구나. 이런 과일은 우리 보지도 못했는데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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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참 신기할 때도 있고 조금 옛 추억이 또 생각날 때도 있고, 음, 그게 이게 사람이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여기 오니까 과일이 근데 안 먹어봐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맞아. 아, 그렇지. 음, 음.
어, 고향에서도 과일을 그렇게 잘 먹었으면 과일을 정말 좋아했을 거야.
너무 맛있는 것들 많잖아, 솔직히.
어. 근데 과일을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야, 음,
어, 집에 뭐 사과랑 이런 거 사다 놔도 잘 안 먹게 돼요. 왠지 과일을 잘 안 먹게 돼요.
음.
음.
엄마는 그래, 여기 한 번씩 와서 과일 보면 종류들도 너무 많으니까 이름 모르는 것도 너무 많잖아.
너무 많아. 오, 맞아. 포도도 종류가 얼마나 많아. 포도가.
오, 정말 많으니까 엄마 그거 보고서는 있잖아.
어, 응,
야, 세상에 이게 없는 게 없구나 하는 생각.
응, 응.
그다음에 꽃송이처럼 된 거 뭐든가 그 과일 이름 꽃이 이렇게 탁 핀 것처럼 생긴 거.
파인애플?
아니야, 파인애플이요. 잘, 파인애플은 엄마 계속 가져왔으니까 알잖아.
어어.
그, 그,
그럼 뭔데? 꽃송이?
꽃송이처럼 된 과일이 뭔 용, 아, 핑크색의 그거.
용과, 용과, 용과. 오, 꽃, 꼬지 같잖아.
아,
엄마 그게 과일인 거 몰랐다, 처음에.
근데 나는 걔는 먹어보니까 별로더라. 내 입에는 안 맞더라.
엄마는 맛있던데. 그리고 키 있잖아, 아니야.
아, 키위는 맛있어.
키는 딱 달에, 아니야.
어어어. 어어. 그러니까 왕다래, 와, 대왕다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음, 여러분, 키가 우리 북한에서 고향에서 산에서 따먹던 왕다래 이만한 다래, 딱 다래입니다.
어. 응, 응, 응. 다래 맛.
키는 무조건 다래고 맛도 그래 향도 그래 딱 다래인데 나는 키란 게 뭔가 너무 신기해가서 하나 딱 먹었는데는 겉은 토실토실해서 껍데기 딱 벗기니까 안 하기는 심통이 저 고향에서 먹던 다래 맛 딱 다래입니다.
응, 응, 응. 응, 응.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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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다래, 다래. 다래처럼 생겼잖아, 또.
다래.
안에.
예, 딱 다래입니다. 다래.
응, 응.
왕다래.
와, 맛있었어.
야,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었어.
음.
그건 또 맛있고.
딸기도 맛있고 딸기도 안냐. 우리는 양딸기 이렇게 조그만 것만 이렇게 먹었잖아.
산에 가서 가시딸기.
음.
산에 가면 가시딸기, 그 딸기 나무에 가면 산딸기, 산딸기.
음. 산딸기야, 산딸기. 응.
아, 그거 따먹느라고 아주 그냥 그릇 하나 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산에서 그것 따고 막 이랬었거든요.
어. 어.
아, 근데 여기는 막 진짜 그 이렇게 큰 딸기를, 이만한 딸기를 진짜 저는 엄마가 밤에 읽어주던 그 책에서나 보던 딸기였어요.
아,
그 진짜 그 겨울, 추운 겨울에 가서 딸기 따오라 그래가지고 그런 동화책이 있었거든요.
아, 어. 음. 어, 어.
그래서 엄마 그거 읽어주던 그 생각이 항상 났었어요. 그래서 이 딸기는 내가 그림에서 보던 진짜 그림의 떡이었는데 여기 실제 와서 이 딸기를 직접 먹고 와, 사계절 와, 대박이다.
아휴. 야. 진짜다, 아니야. 딸기가 너무 크지. 딸기 어떻게 이만한 게 있냐. 엄마 저번에 딸기밭에 가서 그 딸기 체험 갔던데 거기도 딸기 그리고 흙에서 딸기 키우는 줄 알았단 말이야.
어어. 응응응. 응.
근데 흙이 아니고 그 영양분은 쫙 해서 있잖아.
어. 응응응. 응응.
뱀모판 키우듯이 이렇게 하고서 있잖아. 야, 너무 깔끔하게 하는데 딸기 이만하더라.
아, 아, 진짜?
오, 야, 나 그래 그거 촉 보는 순간에 야, 여긴 과일들이 정말 신선하구나.
오, 대박이다.
너무 신선하고 우선 엄마는 놀란 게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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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여러 가지로 장난 아니에요.
야,
와, 그래서 오늘 또 이제 과일을 사서 애들이 또 요즘 또 수박이 엄청 비싼데 또 수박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야, 정말 많았어. 응. 음. 그럼 오늘 가서 이 사과 싸고 배 싸고 수박 싸고 딸기.
음, 수박 좀 사고 딸기 있으면 한 팩 사고, 어, 루안이 좋아해요.
딸기는 루안이 좋아하지. 야, 루안이는 엄마 심통하다. 할머니 닮았다. 나도 딸기 너무 좋아해요.
근데, 근데 루안이네는 그 딸기 뒤에 그 꽁지는 안 먹고 항상 중둥이 절반만 먹더라.
음. <laughs> 왜?
앞에 부분만 거기 제일 맛있대. 끝에 맛없대.
뭐?
그래서 끝에 누가 먹냐, 아까 아빠.
아유, 그래 오늘 우리 이쁜 손주들 위해서 과일 잘라봤는데 네, 오늘 딸인데 또 적당히 쫄켜야 되겠는데 또 오늘만큼 쫄키게 한지 내 지금 짐작이 아이 갑니다.
네, 네.
일단 과일 매장으로 고고고!
한번 가봅시다. 고고고.
그래. 아니 엄마 싸준 거 있지? 수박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걸로 해보라고?
어,
엄마 차!
봤어. 싸준다.
와, 크다. 앞으로 쭉 가보자, 엄마.
이거 너무 크다.
와, 진짜 크다.
아. 음.
우와, 수박 엄마 가격이 내려갔다, 야.
가격이 내려갔다고?
저기 꼴 수박칩.
아니야, 이게 뭐야? 망고스틴.
몰라, 나 먹어본 적이 없어.
어머머, 이런 것도 있어?
먹어본 적이 없어.
키 있다. 엄마는 체리 하나 싸가지고 가먹어요.
아, 갈 때 사 먹어.
어, 좋다, 좋다. 산딸기 봐라.
아까 산딸기 소리 했는데. 엄마, 이게 배 있다.
어, 여기서 싹 깠냐? 어, 이거로 깎아 당긴가?
어, 그래 보인다. 엄마 좀 더 가. 아니, 아, 눈 아파.
딸기 없다 것 같은데?
딸기가 안 보입니다.
어머나, 딸기 없다, 아니야.
뭐 없으면 말지.
야, 로아니.
없으면 어쩔 수 없지. 좋아. 어, 여기 딸기 있다.
자, 엄청 달아, 향수라서.
어.
어, 만 팔천 원, 두 개 팔천 원.
가자. 일단 다른 거 사.
자, 나
오. 엄마 이게 연가. 아까 엄마 연가라 했잖아.
송이처럼 생겼잖아, 아니야.
어, 어.
연가 하나 싸갈까? 애들 하나 주게?
안 먹어.
안 먹어, 애들?
어, 어. 뷔페 가서 먹었는데 안 먹더라고.
구천 원 하세요, 구천 원. 사과.
우와.
애플 체리?
애플체리래, 애플체리.
체리?
어, 사과체리 같은. 애플체리.
이야.
이만 원, 이만 원.
면은 있어?
어머나. 모든 게 다 달라, 가격이.
응.
어, 수박도 가격이 다 달라.
우리 저기 집에 있잖아, 제물포.
그래서 돌아봐야 돼, 수박도. 어.
거기 옆에 산딸기 지금 새까맣게 달렸어.
봤어, 네.
어, 엄마 그거 따야 돼.
약 안 쳤어?
아니, 거기는 공원 쪽인데 뭔 약을 쳐.
딸기 있는 데서 어떻게 싸면 되는데.
딸기 있는 데서? 근데 딸기 있는 데서 아까 그 뭐
루안이 때문에 해줘야지. 루안이 딸기 때.
사과배 이런 건 또 안 좋다. 와.
어, 끝인데?
어. 뒤쪽으로 가자.
제일 와서
어. 엄마 이거
토마토 싸죠?
감사합니다. 안 먹어. 가, 엄마.
그런가?
어. 이따 엄마 사과배 사자.
아까 벤 저쪽 걔네
아, 가자. 아, 누나. 엄마, 응.
이거 쓰자.
응.
이거요?
네, 네.
언니 거? 네. 네.
요거요.
네.
네. 엄마 이 코로만 치우자.
이건 엄마 먹을 거.
우리 안 먹어. 속이 안 좋아요.
어, 이건 엄마 먹을 거.
속이 안 좋아요.
<laughs>
안에 쓰 귀찮아. 이게 수박도 귀찮아. 나 썩이
이거는 엄마 먹어야 돼.
아들이 좋아해.
저거 저거 저거.
어.
자, 오늘 이렇게 지내 많이 쌌어요.
자, 오늘 우리 엄청 많이 샀어요. 네, 과일도 많이 샀고.
한, 아, 많이 쌌는데 일단 애들 주는 거니까 나 기분이 좋게 뽀족해서 탄데 덕분에 또 딸려는데 돈 많이 쫓기고 갑니다.
지금 수박철인가 봐요. 수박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자, 비싸지 수박이.
어, 너무 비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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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근데 여러분 아시죠? 싼 게 비지떡이고 먹을 거는 좋고 비싼 걸 사는 게 추천합니다. 아셨죠? 다음 시간에 다음에 만나요.
자, 오늘 장 다 봤으니까 여러분 다음 봐요. 또.
감사합니다.
안녕.